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가지고 왔고, 어, 곧, 곧 있으면 사백 명이 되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제가 사백 명 되는 대로 어, 이제 이벤트 랜박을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은 보시면 오늘 우편비 천 원, 택배 사천 원, 원가가 만 이천 원이고 팔가는 오천 원이에요. 두 배 이상 해놓았고 이렇게 했고, 오늘은 제가 보시면 손이 어, 공, 이게 살짝 조금 삐어가지고 인대가 살짝 늘어났어요. 그래서 살짝, 근데 움직이는 데까지는 그렇게 없고 살짝 조금 구부리는 게 조금 힘들 뿐, 이렇게 뭐 일상생활 하는 데 그렇게 저, 그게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이 점 <laughs> 좀 이해 부탁드리고, 그러면 다 꺼내서 오도록 할게요. 오늘은 먼저, 어, 포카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비언님 출처인 잼 시리즈고요. 뒷면은 공통 뒷면이라 앞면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마카롱 시리즈이고요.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앞면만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. 이게 잼, 이게 마카롱이고, 보시면 마카롱이 살짝 더 화려하다 해야 되나? 더 그림이 많아요. 이렇게 보시면 그것도 있고, 뒷면을 보시면 이게 달라요. 마카롱은 이렇게 마카롱 모양이 있고, 잼은 살짝 잼같이 이런 모양이 있어요. 혹시나 이제 뒤에 좀 구분이 안 간다 하시면 이렇게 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 출처니까 어, 다 말 안 하고 계속 넘기겠습니다. 포카는 이 정도 들어가고, 이거는 느코타늘님 호석 네컷 이렇게 한 장 들어가고요. 오늘은 이거는 한결님 출처, 이거는 사월님 출처 시리즈 떡내고 열 장씩 해서 총 팔십 장 들어가요. 그리고 이거는 테테브린이 아니면 지니님 출처인 소봉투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가요. 이제 이거는 재고가 없어요. 이제 마지막 재고예요. 이 두 도안은. 이거는 그 카니님 출처 어 이제 엽서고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해서 한 세트 가지고 왔고요. 마지막으로 제출처 폴라로이드 반 세트씩 해서 한 세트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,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은 설명창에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고, 어 제가 이벤트 가져올 때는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가져올 테니까 그렇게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고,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 다음 영상 아니면 다다음 영상에 이벤트 영상 올라갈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러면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